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황인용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황인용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콜레스테롤 첫 시간을 시청해 주시고 참으로 감사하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뵙는 많은 환자분들께서 흔하게 잘못 알고 계시는 콜레스테롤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나는 비만도 아닌데 왜 콜레스테롤이 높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비만이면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가 많지만, 그렇다고 비만이 아니라고 해서 콜레스테롤이 무조건 정상인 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체중, 비만 외에도 식습관이나 담배, 음주, 유전 등 많은 원인이 있기 때문에 비만이 아니더라도 늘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을 처음 진단받으면 제일 먼저 하게 되는 대화가 약 안 먹고 뭘 해볼 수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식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름진 음식, 특히 삼겹살 같은 고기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실제로 기름진 음식을 조심해야 되는 건 맞지만 또 우리가 흔하게 놓치기 쉬운 게 탄수화물입니다. 우리 한국 식단을 생각해보면 매일 먹는 밥, 짜장면, 짬뽕, 잔치국수, 라면 등의 면, 주위에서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빵, 그리고 구정이 다가오는 시점에 빼놓을 수 없는 떡, 이렇게 탄수화물이 아주 많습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당이 올라가게 되고 우리 몸이 이 당을 지방으로 저장해서 콜레스테롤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과는 또 생활 습관에 대한 이야기도 자주 하게 됩니다. 운동은 하루에 삼십 분씩 일주일에 오 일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운동뿐만 아니라 또 규칙적인 식사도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고지혈증 아드님을 제 클리닉으로 데리고 오신 얼바인에 사시는 어머님의 아드님은 아직 열세 살밖에 안 되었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인의 세 배가량으로 높았습니다. 그러나 아드님이 되도록이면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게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철저하게 식습관을 교정하고 운동을 시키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드님이 환자로서 스스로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자 하는 의지가 중요했기에 어머님과 함께 앉아서 아드님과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검사 결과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다들 기뻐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주치의 선생님이나 심장혈관내과 의사를 만나셔서 꼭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할 때 언제나 함께 옆에 있어줄 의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황인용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황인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